지니키즈.
알록달록 가을 맛.
예!
<laughs>
아, 정말 좋다.
고추가 잘 익었네.
저 감나무도요. 아, 아, 침 넘어간다.
가을이 오니 옛날 생각이.
저도요.
옛날 얘기해주세요.
옛날 얘기 해주세요.
그래, 내가 너희들만 할 때 말이다.
도토리 빨리 따야 점심 먹지.
음, 아버지, 저 그냥 놀면 안 돼요?
이쪽만 따고. 자, 봐라. 이렇게 빨갛게 익은 건 여기. 초록색 고추는 여기. 이건 병든 거니까 따지 말고, 알겠지?
네.
<laughs> 잘했다.
<laughs> 아싸! 우와, 다 고추뿐이잖아요.
여기에 콕 찍어 먹으면 밥 한 그릇 뚝딱이야. 자, 먹어봐.
<laughs> 어, 어, 별로 안 맵네? 오, 맛있다!
안 맵지? 고추 많이 먹어야 튼튼해져.
에이, 아버지 생각나네. <laughs>
박사님, 박사님, 그때 생각 안 나세요?
에이, 언제?
호두랑 푸근이처럼 제가 어렸을 때요.
우와, 감이다. 이거 나눠 먹자.
<laughs> 좋아.
아우, 맛없어.
입안이 까끌까끌해.
<laughs> 요렇게 생긴 감이 맛있지?
박사님, 저희 감 따주세요.
따주세요, 박사님.
응, 응, 알았어, 알았어.
아직 안 익은 것 같아요. 맛 없어 보여요.
우와, 박사님 최고예요. 와, 달다.
으,
으, 으, 으.
박사님, 똥이 안 나와요.
저도요.
많이 먹지 말라니까. 감을 많이 먹으면 똥구멍이 막혀요.
이젠 조금씩 먹을게요.
이젠 조금씩 먹을게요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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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그때 너희들 엄청 고생했지? <laughs>
감이 정말 맛있었다고요.
와, 박사님, 이게 밤나무예요?
그래, 뾰족한 밤송이 속에 맛있는 밤이 들어있지. 자, 그럼 밤을 따볼까나?
네. 자, 밤송이 떨어집니다.
우와, 속에 정말 밤이 있어.
<laughs> 밤송이는 따가우니까 조심. 자, 봐라. 양발로 요렇게 쫙 벌리면
와, 밤이 나왔어요. <laughs>
우리도 신나게 까볼까?
밤 까기 정말 재밌어요.
음, 나 빨리 먹고 싶다.
밤은 우리 몸이 쑥쑥 자라도록 도와주지.
감기에도 아주 좋대.
밤 많이 먹고 쑥쑥 자라야지. <laughs> 빨리 가서 형이랑 나눠 먹어야지. <laughs>
난 민들레 할머니께 보내드릴 거야.
<laughs> 밤도 푸짐하고 니들 마음도 따뜻하니 좋구나.
아, 정말 아름다운 가을이에요.
그렇지. 나도 가을이 정말 좋다네. <laughs>